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물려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의 모습입니다. 항상 우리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부르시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부르심의 앞에서 우리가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구나 라는 그러한 순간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부르시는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의 이름에, 그렇죠. 배경이 광야입니다. 배경이 광야예요. 광야. 근데 그 광야에서 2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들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광야에 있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버리질 않아요. 계속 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모세가 여기에 뭔가 있다라고 해서 가보게 되죠. 네. 그래서 3절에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고 하니 그때에 4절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예, 바로 떨기나무 때문에 모세가 가까이 갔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근데 이 장소가 어디냐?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예요. 예. 중요한 것은 이제 이 광야는 그냥 광야가 아니라 말씀이 있는 광야입니다. 말씀이 있는 광야. 거기서 모세야 모세야라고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가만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렇게 확실하게 내 이름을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이 어딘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광야일 때가 참 많습니다. 예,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내가 누릴 것을 다 누리고 모자랄 것 전혀 없는 어떤 그런 삶 속에 있어서 그것에 취해가지고 그것에 바빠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광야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 광야에 그냥 떨기나무가 있었는데 거기에 불이 붙었는데 타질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경할 게 솔직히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광야에. 광야에 불이 붙었어요. 나무에 불이 붙은 거예요. 근데 이게 끝까지 타질 않고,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았냐? 광야이기 때문에 그래요. 광야이기 때문에. 만약에 거기에 도심지에 나무에 어떤 불이 붙었다면 뭐 그런가 해요. 왜냐하면 할 게 많잖아요. 볼 게 많잖아요. 볼 게 많거든요. 그리고 별 희한한 일도 다 벌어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주목하지 못해요. 근데 광야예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구경거리도 별로 없습니다. 바로 그곳에 뭔가 벌어졌을 때 관심을 갖게 되고 바로 거기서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되는 곳이 광야예요. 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으면 좋겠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지호야 지호야 라고 부르시는 어떤 그 음성을 듣고 싶다 하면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시간을 내서 광야로 찾아갈 필요가 있어요. 광야라는 것은 아무도 없는 곳, 예, 아무도 날 바더하지 않는 곳, 정말 나 혼자만 있는 곳.
어쨌든 하나님이 일부러 우리를 그래서 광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죠. 바로 모세는 거기서 모세야 모세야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근데 부르시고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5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니, 부르시더니 가까이 오지 말래. 왜냐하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신을 벗어야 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기 때문에 항상 우리를 돌아보고 거룩한 삶을 살 뿐 아니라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예. 그래서 신을 벗으라는 것은 세상에서 다 온갖 짓 다 하고 날아다녔던 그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라는 얘기죠. 성결의 삶, 거룩의 삶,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 라는 것이죠. 예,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 부분을 요구하십니다. 거룩의 삶, 성결의 삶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를 부르시는지에 대해서 9절에 얘기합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심을 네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그렇죠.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도구로 모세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들이 부르짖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이 부르짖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백성이 고통받는 걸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이게 참 재밌어요. 이스라엘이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은 광야에 있는 모세를 사용하기로 결정을 하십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도 바로 그런 공식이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누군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응답을 위해서 바로 나를 사용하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모습. 반대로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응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사용하신다라는 것도 인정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우리가 부르짖었기 때문에 사람을 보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도 기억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 그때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는 제목이 있다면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사람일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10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이제 사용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모세는 솔직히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 예전에 제가 젊었을 때 제가 뭔가를 해보려고 했을 때에는 저를 이렇게 도망자로 만드시더니 이제 나이 80이 된 나를 하나님 사용하신다고요? 왜요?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답은 간단해요. 답은 간단해요. 나이 40에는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했어요. 나이 40에는 자기의 힘으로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죠? 그래서 사람까지 죽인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뭔가가 되어지겠지. 자기 힘으로 뭔가를 하고 자기의 계획, 자기의 힘을 믿고 살았던 시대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모세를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왜요? 하나님의 때에, 예? 하나님의 힘으로 바로 부족한 모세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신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히려 사용하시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뭘 할 수 있고 할 때 하나님이 날 부르시면 뭐 대단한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 그건 내가 내 힘만 드러낼 뿐이에요. 내가 영광 받을 뿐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연약할 때, 그리고 우리가 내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없을 때, 정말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주님의 일은 내 힘, 내 계획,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해야만 하는 바로 그것이 주님의 일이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정말 광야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것을 위해서 거룩한 삶을, 세상의 신을 벗는, 그래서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내가 부르짖었을 때 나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항상 만남 하나하나를 귀하게 여기고, 예. 그리고 내 힘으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없이는 못합니다라고 전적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던 주님의 음성을 우리도 듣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과 모든 것이 세상에 뺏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광야처럼 모든 생각과 초점이 하나님의 음성, 부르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항상 거룩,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항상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우리의 만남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가 아니라 주님 주신 힘으로 모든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소원이 가득하게 하시고, 그래서 날마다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께만 아뢰고 겸손히 주님만을 붙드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